전 세계에서 암호화폐 과세 정책이 가장 센 나라가 어디인지 이 글로벌 암호화폐 평가업체 코인컵에서 발표했습니다. 미리 답을 알려드리면 벨지움, 벨기에입니다. 그렇다면 제가 제목에 적어놓은 것처럼 리플을 증권으로 간주하는 나라는 미국 말고 어느 나라일까요? 혹시 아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구일 추석 아침 여덟 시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 오늘은 음, 보고서에서 암호화폐 과세정책 벨기에가 가장 엄격하다, 어떤 내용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에 앞서서 구독자 사만 사천백 명까지 왔습니다. 곧 사만 사천이백 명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명 남지 않았거든요. 멤버십 원하신 분들 멤버십 많이 가입하시는데요. 아마 이 추석 간의 움직임 굉장히 중요한데요. 기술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리플의 사십팔 시간 전후의 기술적인 방향을 감지해보는 것은 아마 태풍을 또는 아주 좋은 햇살을 미리 감지하는 것만큼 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에스아이 업그레이드 버전 Money Flow Relative Strength Index를 통해서 리플의 앞으로의 방향을 예측해 보시죠. 하루에 백 원이면 충분히 가입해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겠습니다. 리플 진성 홀더분들 열렬히 환영하겠습니다. 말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암호화폐 과세 정책 벨지움이 가장 엄격하다. 야후 파이낸스에 따르면 글로벌 암호화폐 평가업체 코인컵이 보고서를 통해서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과세 정책이 가장 엄격한 상위 다섯 개 국가를 선별해 봤는데요. 그 어느 나라 국가냐면요. Belgium, Iceland, Israel, the Philippines, Japan 이 다섯 개의 나라로 꼽았습니다. 특히 벨지움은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무려 삼십삼 퍼센트의 개인소득세, 전문 거래자에게는 무려 오십 퍼센트의 누진세가 적용되고 있다고 코인컵이 설명했습니다. 과세 정책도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리플 투자자분들에게도 과세 정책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과세 정책은 어떻게 되고 있나요? 어떻게 되겠냐? 과세 유예 중이다. 뭐 지난 작년까지만 해도 뭐 이렇게 대선 뭐 이런 여러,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과세를 곧 하네 안 하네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반발이 일어나고 그랬잖아요. 과세를 정당하게 매기는 거 맞지만 또 잘못했다가는 또 손실 본 사람이 또 이 과세를 매기, 과세를 하게 되면 그것도 웃기잖아요. 그래서, 어, 어설프게 과세 정책 썼다가 역풍 맞지 말고 일단은 유예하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유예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그래서 우리나라는 일단 유해 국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반면 암호화폐 세금 정책이 가장 느슨한 상위 삼 위 국가, 느슨한 국가, 어, 우리나라 아닌가요? <laughs> 우리나라는 없는데. 자, 우리나라 빼고 바하마스, 버뮤다, 벨라루스 이 세 나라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뭐 버뮤다 이런 데는 거의 tax haven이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갑자기 생각나네요. 그 루나의 권도, 테라루나의 권도형이 루나 상장 폐지 시키고 영에 수렴한 다음에 얘를 루나 클래식으로 바꾸고 그리고 루나 투를 만들어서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그 오 대 거래소에 백서를 집어넣었어요. 근데 다 오 대 거래소 모두 퇴짜. 당연하죠. 루나 클래식으로 지금 피해를 입혔으면 됐지 루나 투를 또 받아줄 리도 만무하고 참 그걸 다시 넣겠다고 이 그 마음먹은 권도형 이 사람도 참 웃긴 사람이고 참나. 그래서 결국 이 바하마스, 버뮤다, 벨라루스 뭐 이런 나라에 상장을 시켰죠. 결국에는. 뭐 다른 이야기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벨기에, 아이슬란드, 이스라엘, 필리핀, 일본, 그리고 바하마, 버뮤다, 벨라루시다. 그렇다면 제가 제목에 과세 말고 증권, 미국에서는 리플을, 아니, 그렇죠. 미국이죠. 더 엄밀히 이야기하면 에스이씨라고 했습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을 증권이라고 간주하면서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폐지시켰고 현재 육백이십육 일째 소송 중에 있습니다. 아직 결론은 나지 않았습니다만 증권으로 보고 싶은 거잖아요. Ripple Labs는 엑스알피가 증권이 아니다고 보고 싶은 거고, 그렇다면 미국 말고 어느 나라에서 또 리플을 증권으로 보고 있나요? 볼까요? 보시다시피 리플이 증권이다 라고 하는 나라는 이 나라고요. 리플이 어, 통화다, 상품이다, 증권이 아니다 라고 하는 나라는 이 나라들입니다. 여기 우리나라도 있네요. 야, 일본이 일 순위에 있다는 거, 그리고 캐나다, 뭐 이렇게 다양한 나, 나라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내년부터 뭐 증권성 여부를 따지, 따진다고 한다고 이야기했지만 올해까지 가이드라인 만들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증권성 여부 따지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만 제가 엊그제도 말, 말씀, 어, 저의 의견을 밝힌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리플이 증권으로 간주될, 어, 가능성은 저는 또 그 속 없이 또 미국 그 답습을, 미국을 답습한답시고 그 뭐 그런 행동만 안 한다면 뭐 그럴 리도 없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또 우리나라니까 또 그럴 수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그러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지도로 보면 이렇습니다. 리플이 증권인 나라는 빨간색입니다. 또 세계 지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어? 이 나라도 있는데 이 나라? 빨간색, 여기도 빨간색인데 어떡하죠? 하나씩 늘어나, 늘어나는 거 아닌가요? 여기도, 여기도 빨간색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여기는 알래스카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우리의 리플의 리플 씨이오인 Brad Garlinghouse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The United States is the only country on the planet that has viewed X R P as a security. 이 지구상에서 리플을 증권으로 보고 있는 유일한 나라가 예를 들어서 뭐 북한, 뭐 이란, 아프가니스탄 막 이렇게 그 센 나라 있잖아요. 뭐 그러면 이제 이해라도 하겠는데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자기 나라예요. 이것도 참 아쉽죠. 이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십일월 중간선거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의 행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이분의 생각이 바뀔 생각, 이분이, 이분의 생각이 바뀔 일은 없어요. 이분이 resign 해야 돼요. 사임해야 됩니다. 그러면 에스이씨의 기조가 바뀔 수 있어요. 지금은 게리 겐슬러가 리플은 증권이라고 간주해버리기 때문에 그게 곧 에스이씨의 기조가 되고, 그러나 에스이씨 그 위원들, 헤스터 퍼스 같은 그런, 어, 그 공화당 출신의 그런 위원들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무리다. 이런 소송은 빨리, 어, 취하해야 된다, 스스로. 그리고 다시는 이런 걸로 소송을 걸면 안 된다. 이 자국에 대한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그런 이야기들도 에스이씨 내부에 있다는 기사들도 있습니다. 마치 지금은 게리 겐슬러가 워낙 목소리가 파워가 세기 때문에 그게 마치, 어, 리플을 축출하지 않으면 막 뭐 이런 느낌으로 다가올 수 있겠습니다만 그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십일월은 금방 온다는 거. 그리고 이제 구월, 시월 사이에 어, 이, 이 개월간의 육십 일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날, 어떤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음, 기다려보면서 다음 행보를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다. 가장 중요한 것은 리플을 증권이라고 간주하는 나라는 미국밖에 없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자 사만 사천백 명까지 왔습니다. 자, 추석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멤버십도 한번, 아, 추석 기분 내서 가입해 보-, 보신다면 아마 분명히 좋은 이야기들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참고하시고, 혹시 눌렀는데, 아, 이렇게 보여지지 않거나, 어, 저는 볼 수 있죠. 저는 볼 수 있는데 보여지지 않거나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 기간이 끝난 거니까요. 다시 들어오셔서 재가입하셔서 또 서비스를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열두 시 방송 때 뵙겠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